안녕하세요. 디엘테니스의 이동혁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그동안 집중되어 있던 어, beginner 단계죠. Beginner 단계에 공을 어떻게 맞추는지에 대해서 어, 어떻게 point contact을 하고 brush up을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다면, 이번 시간에는 조금 level up을 한 상태에서 내가 어떻게 take back 스윙과 내 body가 움직이는지에 대해서, 그래서 이 움직임으로 인해 어떻게 샷을 더 파워 있고 스핀이 많이 감기게끔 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네, beginner일 경우에는 공을 맞추는 거에 첫 번째 목적이 있고 스윙을 하는 거에 목적이 있기 때문에 보통 beginner 분들은 팔로, 팔로 스윙을 이렇게 하시죠. 이때 뒤에 힐, 힐이 들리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보통 포인트를 스윙으로 잡았기 때문에 팔로, 팔로 스윙하는 부분들이 되게 어, 어, 중점이 되었는데요. 거기에서 레벨을 조금 더 올리신다면 나의 몸통과 하체, 골반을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스윙을 하실 때 팔로 스윙하는 이 스윙과 스윙 없이 제가 로딩하는 자세부터 보여드릴게요. Split step, 스텝 잡고요. 공을 임팩하는 거리를 맞췄을 때 여기서부터 로딩이 들어가겠죠. 로딩, 그 다음 보폭을 넓히고 이 골반이 belly button이 이 상황에서 belly button을 네트 쪽으로 당겨서 네트를 향하게 본다가 포인트예요. 그래서 이, 이 배와 코어와 하체의 힘을 뒤에 둔두에 파워를 실은 다음 belly button을 네트 쪽으로 가지고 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자연스럽게 heel up이 되는 겁니다. 팔로만 스윙하게 된다. 그리고 나서 다리를 들어서 몸을 돌리시는 게 이, 이런 동작이 아니라요. 내 몸을 낮추고 파워를 네트 쪽으로 배를 돌려서 펀치한다는 느낌이죠. 빵, 빵, 이렇게 하체를 사용하시는 겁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이 상태, 어, 막대기가 있다면 막대기에 팔을 어, 어, 올려놓고요. 이 상체는 신경 쓰지 말고 자세 한번 로딩해서 쭉 앉아 볼까요? 이때 무게중심을 내 뒤쪽으로. 그렇죠? 그 상태에서 belly button, 배꼽을 그냥 저쪽으로 빨, 빠르게 확 돌려볼게요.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이 파트가 돌게. 빵. 그래서 이 상체가 따라서 돈다는 느낌이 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돌려서 빵. 이때 보폭이, 마지막 보폭이 더 깊게, 더 깊게 들어가서 자세가 낮아진다면 빵 하고 다리가 끌리겠죠. 그래서 이 연습을 한번 다시 해볼게요. 많이들 말씀하세요. 코일링 in. 내 몸을 정면으로 섰었을 때 어떻게 꽈배기처럼 꼬았다 팍 하고 푸느냐의 목적이에요. 얘를, 상체를 얼마만큼 잘 꼬우느냐. 왼발이 들어갔었을 때도 내 몸이 얼마만큼 도느냐인데, 중요한 건 어떻게 돌리느냐예요. 얘를 돌려서 어디에서 어떻게 풀어지느냐, 여기에 초점을 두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이 코어와 골반과 하체라는 거. 이게 아니고 움직일 수 있게 이 다리를 의미 없이 의미 없이 의미 없이 이렇게 당기는 건 전혀 테니스를 느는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왜 이 다리가 어쩔 수 없이 따라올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